안녕, 머냐입니다. 구독, 빠밤. 자, 이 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일에서 new 하시고 이 번 주시고 사백에 픽셀, 오백에 칠십이 픽셀, 그 다음 알지비 팔 비트 확인됐습니다. 자, 만들어주시고 빈 바탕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네, 소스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한꺼번에 열게요. 한꺼번에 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음, 필터, 갤러리, 크로스 내주래요. 필터 가셔서 갤러리, 그 다음에 이쪽은 보실 필요가 없죠. 네, 이쪽 그냥 보실 필요 없어요. 여기 C 가셔서 C, cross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 수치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그냥 옜다 줬다 느낌 아시죠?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그냥 갖다 끌고 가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복사해서 갖다 놓겠습니다. 크기 조절 지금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이 잔을 따서 네, 음, 뭐 다르게 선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네, 저는 Quick Selection Tool을 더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Quick Selection Tool로 서, 어, 후다다다다닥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밑에 잔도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그러니까 글자 표시되어 있는 거는 시험장에서는 안 나옵니다. 네, 이거를 상업적으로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경고를 하는 거예요. 경고. 네, 이거 상업적으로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컨트롤 C, 여기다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여기가 보라색. 얘가 보라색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U. 그다음에 보라색으로 가볼까요? 네, 보라색 요렇게 어, 네, 이, 정, 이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됐고 컨트롤 D. 근데 여기가 진짜 난해하죠. 네, 분명히 여기는 안 겹쳐 보이는데, 겹쳐 보이진 않는데 겹쳐 보이게끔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을 조금 난해한데 여기를 하겠습니다. 네, 선택을 좀 이렇게 네, 선택을 해주고, 이게 시험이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맞긴 하죠. 네, 그래서 컨트롤 U 해서 노란색이라고 하니까 노란색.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분홍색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 D 눌리시고, 네, 그러면은 색상 보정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 번 에프엑스에서 Bevel and Emboss, 네, 에프엑스 가서 Bevel and Emboss 주시고, 이거는 emboss 주세요. 네, 간혹 이너로 돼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emboss로 주시고, 뭐 이 수치가 조금 너무 티가 안 난다 싶으면은 좀 건드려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하고, 그래서 얘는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누끼를 따가야 되겠죠. 당연한 거죠. 네, 뭐 GTQ 시험이 별게 있습니까? 누끼 따는 일밖에 없죠. 네, 그러니까 주로 하는 일, 네, 주로 하는 일이 그렇다 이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누끼를 따시고, 그림자 필요 없어.
자, 그래서 Alt 눌리고 제가 그림자를 이렇게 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접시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수박이 왼쪽에 있죠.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flip horizontal 주시고 항상 체크 표시 확인하시고 요거 안 하고 상태에서 꼭 저한테 클릭 거시는 분들 있어요. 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보니까 음, drop shadow, 에프엑스 가서 drop shadow. 자, 그래서 좀 각도를 바꿔주겠습니다. 네, 각도를 바꿔주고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hape, shape는 지금 보시면 윈도우에서 shape를 가셔가지고 이 legacy라는 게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옵션에 가셔서 여기까지는 감독들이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얘를 눌러주셔야 돼요. Legacy. 이전 버전의 기능들을 가져오실 때는 항상 legacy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찾아서 끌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사각 도형 안에 보시면 shape tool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legacy 들어가서 all legacy. All legacy에서 튀긴 자국? 그림 벡터 팩에 있으려나? 어, 없네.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어, 여기 있다. 튀긴 자국. Object 안에 있었네요. 자, 그래서 저렇게 들어가고 하나는 또 뭔가요? 어, 해네, 해. 해는 어디에 있을까요? 해. 한번 찾아볼까요? 해. 그래서 이왕이면 다 열어놓는 게 좋긴 하겠죠. 네. 그래서 해가 어딨냐? 음, 네, 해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네, 여기서 가져가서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컬러를 바꾸겠습니다. 여기 썸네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태양 모양은 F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구구 됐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에프엑스가 들어가죠. Inner shadow, inner shadow 오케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썸네일 더블 클릭하시고 삼십삼 씨씨 육십육 주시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주시고, 에프엑스가 drop shadow, 네, drop shadow 주시고, 얘가 하나 더 있나 봐요. 컨트롤 J로 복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에프에프 구구공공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T툴로 글자 쓰기, T툴 하, 네, 꼭 그 대문자 소문자 확인해 주시고요. Arial, 여기다가 Arial 쓰시면 됩니다. Arial, Arial 쓰시고 bold, Arial bold, 네, Arial bold 여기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사이즈 사십오 됐고요. Gradation overlay, 자, gradation overlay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가서 자, 클릭을 해주시고 첫 번째 컬러 육육공공 에프에프, 네, 그 다음에 가운데, 만약에 가운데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그냥 클릭하시면 추가되세요. 네, 그래서 이 더블 클릭하셔서 에프에프 공공육육 주시고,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에프에프씨씨 빵빵 주셨습니다. 자, 주셨고, 제가 항상 그라데이션 오버레이 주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앵글 확인하라 했죠. 반대로 줘야지만 밑에 보라색이 들어갈 것 같아요. 다음에 스트로크 가겠습니다. 스트로크. 스트로크 가셔서 outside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인사이드 돼 있는 경우 많아서 인사이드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한번 이렇게 적용이 돼버리면 끝까지 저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꼭 확인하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린 거고요. 그래서 에프에프 씨씨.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T툴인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 T 널뛰기 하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가셔가지고 모양을 찾아줄게요. 저는 쉘 워퍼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오퍼, 오케이 하시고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작업 뭐 하느냐? 네, 위치 잡아주시고 크기 컨트롤 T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는 여기, 그 다음에 너도 여기. 수박에 조금, 네. 그 다음에 뒤에 배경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보여야 될 것 같으니까 쭉, 네. 그래서 여기가 다 보이네요. 네. 여기도 보여야 되고, 이렇게. 그쵸? 네, 그럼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잔에 뭐가 있나 봐요. 헉, 제가, 어머, 세상에. 이거를 안 갖고 왔어요. 세상에. 웬일이니? 웬일이니? 네, 아, 이거를 같이 가져오는 건데. 얼마나 이거 방송 보시면서, 아, 안 돼! 저 가져와야 되는데! 하셨을 수도 있겠다. 그죠? 그냥 가져갑시다, 이렇게. 자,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네, 가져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 좀 맞춰주면 되잖아요. 네, 사이즈 이렇게 좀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니네가 내려와야 될 것 같고, 자, 그럼 감쪽 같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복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너무 작은 것 같으니 좀 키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튀긴 자국, 여기 튀김 모양. 그래서 이렇게 약간 돌려주고, 얘도 컨트롤 T 해서, 네, 가는데 조금 줄어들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해는 이쪽, 네, 해 이쪽. 자, 그래서 수-, 지금 보시면 순서만 바꿔주면 되겠죠. 순서, 해가 위에 있잖아요. 그죠? 해가. 너 좀 내려와. 사진. 사진 내려오는 게 아니라 좀 작아져야 되겠다. 네. 이 정도. 네, 그래야 이 글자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가고 해가 뒤쪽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 저장. 어, 너의 컴퓨터에다 하겠다 해요. 너의 컴퓨터 클라우드에다가 하시면 안 돼요. 간혹 클라우드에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없, 어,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번으로 저장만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실수가 조금 있었는데, 네, 그래도 마무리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머냐였고요. 구독, 빠밤.